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독삼사의 BMW 브랜드의 대형 플래그십 모델인 칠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십 년식 후기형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가솔린, 디젤 모델이 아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서 일 회 완충 시에 전기로만 이십, 삼십 킬로미터 주행할 수 있는 정말 친환경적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식 모델명 칠사오 엘이 sDrive M 스포츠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상세 스펙은 이천이십 년식의 키로수 팔만 사천 킬로미터인 짧은 키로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해당 차량 상세 조건 같은 경우에는 리스 진행 시에 육십 개월 기준 월납입금 구십삼만 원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 백이십구만 원대의 월 납입금이 나오게 되는데요. 리스로 진행 시에 월 납입금에 대한 부담금 또한 줄일 수가 있고요. 보증금이나 선납금을 추가로 넣으셨을 때 금리 인하까지도 되기 때문에 할부보다는 그만큼 장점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교환판 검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외장은 블랙 컬러의 실내는 브라운 색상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포근한 느낌을 챙겨갈 수가 있고요. 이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셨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십 년식 후기형 모델답게 전면부 또한 전체적인 모습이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릴 또한 와이드하면서 상단과 하단으로 세로폭 또한 넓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좋아지면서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으로는 M스포츠 모델답게 조금 더 aerodynamic한 멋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 기점으로 전방 카메라부터 레이더 센서판까지 있다 보니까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또한 컨디션 굉장히 훌륭하면서 측면부 쪽 프론트 휠로 넘어오셨을 때 이십 년식 M스포츠 정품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잔여량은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에어 서스펜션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다 편안한 승차감까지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 쪽으로는 사이드 리피터부터 후측방 경보 기능과 사이드 카메라 위치해 있고요. 잠시 프론트 휀다 쪽 비춰드리면은 자, 전기 충전은 이쪽에서 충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는 M스포츠 모델답게 M 배지부터 에어 덕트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 쪽으로도 터치식의 컴포트 액세스 기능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측면부도 글라스 테두리와 도어 캐치, 사이드 스텝 쪽으로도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전좌석의 도어에도 압축 도어가 있다 보니까 문을 열고 닫을 때 조금 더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리어 휠 같은 경우에도 잔여량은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동일하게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long body 모델인 만큼 전장 길이가 오 점 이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이 열 공간성 또한 너무나도 좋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이십 년식 후기형 모델로 바뀐 뒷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엘이디 면발광 테일 램프부터 좌측 끝부터 우측 끝까지 연결해주는 이 후기형 테일 램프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단으로는 머플러 팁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M스포츠 범퍼부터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가까이서 비춰드리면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이나 이 배터리가 들어간 차량들은 트렁크 공간성이 조금 작지만 그래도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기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하단으로는 이렇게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이십 년식 후기형 BMW 칠 시리즈 모델 보셨는데요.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십 년식 같은 경우에 실내에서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퀄팅도 추가가 되고요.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퀄팅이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마사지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디퓨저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실내에서 향긋한 냄새를 맡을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커 또한 고가의 스피커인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요. 무드 있는 ambient light 또한 은은한 조명으로 잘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계기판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십 년식 후기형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팔만 사천팔백삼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당연히 없겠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정말 정숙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그 상단으로 넘어오시게 되시면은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셨을 때 보시는 것처럼 오토 라이트부터 하단으로 수납 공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후기형 M스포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죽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면서 그립감 또한 너무나도 좋은데요. 자, 양쪽으로 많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차선 유지 지연 기능, 앞차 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즈프리부터 paddle shift와 auto rain sensor, auto high beam, 전동 핸들까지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셨을 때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까지도 가능하시고요. 하단으로 앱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미러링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오셔서 설정에 들어오시면은 운전자 어시스턴트 기능에 들어오셨을 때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경고 기능과 편의 사용 기능들 풍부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우측편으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 주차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모니터 하단으로 내려오셨을 때 에어 벤트와 그 하단으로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그 밑으로 보시면은 프론트 에어컨과 열선 통풍, 디퓨저 기능 전부 다 터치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 한번 하단으로 내려오셨을 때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그 아래로 컵홀더 두 개와 시거잭 포트는 물론이고요. 또 한번 밑으로 내려오셨을 때 그립감 좋은 G바디 기어봉부터 주행 모드 변경 버튼, 또한 전기 모드 변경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니터링 view와 air sus leveling 버튼, 오토 홀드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long body 모델이다 보니까 자, legroom과 헤드룸 굉장히 쾌적하면서 자, 영상으로는 잘 안 담길 수도 있겠지만 상단으로는 고급 라운지를 연상케 하는 이 선루프 쪽으로 ambient light까지도 간접적인 조명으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long body 모델답게 후석 모니터는 물론이고 가운데 쪽 보신 것처럼 four zone air vent부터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열선 통풍까지도 사용 가능하시면서 armrest 쪽으로는 컵 홀더부터 이렇게 수납 공간과 헤드셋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 태블릿 피씨 보일 겁니다. 태블릿 피씨로 뒷좌석에서 이 차량에 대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옆구리 쪽 보시면은 이 열 좌석 또한 전동 시트부터 마사지 시트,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이 열 좌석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신 것처럼 전동 선커튼이 있다 보니까 외부가 차단되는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챙겨갈 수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비엠더블유의 칠사오 엘이 sDrive M 스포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보셨는데요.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월 납입료 구십삼만 원, 육십 개월 기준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할부보다 유리한 점이 조금 더 많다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보증금이나 선납금 추가 시에는 리스로까지도 대폭 인하가 되는 장점을 갖고 있으면서 육십 개월 만기가 됐을 때 반납과 인수 또한 가능하시면서 또한 차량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타시다가 차량을 바꾸고 싶으실 때에도 할부 조건보다 리스 조건이 유리한 게 이 승계 처리로 보다 빠른 정리가 가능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주 차량으로서 관리 또한 좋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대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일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